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브롤스타즈 뭐 메그가 너프됐다, 뭐 미스터피가 버프됐다, 이것저것 밸런스 패치 내용이 뭐 유튜브에 떠도는 것 같던데 이게 아직 오피셜로 나온 내용이 아니기도 하고 실제로 밸런스 패치 진행된 것도 없습니다. 메그의 뭐 스타파워가 너프된다고 저도 본 것 같은데 아직 안 됐고요. 아무튼 뭐 밸런스 패치 진행된 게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공식 밸런스 패치 정보가 나온다면은 저 홀릿이 바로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이제 신규 29보석짜리 스킨들 5개가 한꺼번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또 흑우 계정으로 리뷰를 해볼 텐데 사실 29보석짜리 스킨들은 이펙트 변화가 없기 때문에 보석 안 쓰고 블링으로 구매를 하고 싶지만 이것도 아직 10일 동안 블링 주고 못 사기 때문에 오늘 어쩔 수 없이 보석 주고 구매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제가 그래도 이 중에서 가장 귀여운 오늘이를 닮은 고양이 레온 스킨 요거를 한번 구매해서 보여드릴 예정인데, 이거 말고 여러분들이 빠르게 리뷰 컨텐츠 보고 싶다 하는 스킨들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영상에서 구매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즘 성능도 괜찮고 아주 귀엽게 사용할 수 있는 레온, 고양이 레온 바로 구매를 해주고요. 이거 옷 자체가 오늘이 닮아가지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자, 그럼 요대로 장착하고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자, 일단 일반 쇼다운 게임 들어왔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고양이 레온이 이게 걸어다니는 게 되게 귀엽습니다. 이렇게 약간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원래 좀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도 고양이 돼가지고 뭔가 조금 더 얇아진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 너무 귀엽습니다. 도둑고양이 같은 느낌 살짝 드는데, 아무튼 이거 레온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블링으로 나중에 1000 블링 주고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일단은 가운데 맨디들이 많은데 이거 맨디가 저 큐브 먹으려고, 잠깐만 이거 쌤 조심해주고요. 자, 이거 쌤 때문에 제가 함부로 못 들어가겠는데, 맨디가 나 때리고 있고. 자, 이러면 들어가가지고, 자, 이거 잠깐만 이거 몸빵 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레이 나이스 잘 들어갔고, 그렇지. 아, 맨디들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이거 때려주고, 그렇지. 애들이 나 지금 큐브 먹는 거 못 참아가지고 오지게 때리거든요. 잠깐만 제가 한번 쓰고요. 그렇지. 자, 살짝 살짝 피해주고, 그렇지. 이거 맨디 여기 숨어있죠. 뭐하니 뭐하니 거기서 뭐하니, 나 궁 썼는데 뭐하니. 바로 잡아주고요. 오, 야야야, 잠깐만. 아, 콜레트 너무 까다. 오, 야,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쌤이 무지성으로 그냥 막 들어오네. 아, 콜레트 궁 어디다 썼어 방금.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만 때리는 듯한 느낌이 살짝 드는데 여러분들. 그 버스터는 왜 나한테 달려들었지? 아, 너무 아쉽고요. 자, 팽 때려주고, 자, 때려주고, 그렇지. 이거 붙으면 잡았다 이거. 레온 스피드 빨라가지고, 그렇죠. 바로 잡아주고요. 이게 확실히 고양이 레온 스킨이 뭔가 살짝 얇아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가볍고 좋네 여러분들. 이거 걸어다니는 거 너무 귀여운데. 아, 이게 메이지 궁극기 있는 상태에서 싸우면 은근히 까다로워가지고, 아, 이거 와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자, 이거 오면은 일단은, 자, 덮쳐, 덮쳐, 덮쳐. 근접해서, 그렇지. 오, 나이스. 와, 궁 터지기 전에 그래도 마무리했고요. 여기 있는 거를 아마 아예 몰랐을 거예요. 제가 궁을 저 멀리서 쓰고 왔기 때문에. 아, 잘 숨어 있었고요. 자, 나머지 한 명 근데 어디 있지? 나머지 한 명, 아, 여기 아래 있네. <laughs> 이거 분신 못 잡을 것 같은데, 바이런? <laughs> 분신 떴는데 뭐 다 써도 못 잡는데? <laughs> 바로 마무리해주고요. 아, 그래도 2등 하셨는데 큐브 하나도 안 먹고, 이게 존버의 힘인가? 자, 일단 체력 안 채워지는 핫도그 모드 들어와 봤는데, 여기서 레온 은신치유 스타파워랑 신화기어 활용을 하면은 체력 궁 썼을 때 7000까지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회복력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한번 들어와 봤고, 자, 이거 비비가 저 큐브 다 먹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저거. 이거 뒤쪽에서 덮쳐가지고 큐브 먹을 때 때려주고요. 그렇지. 아, 근데 큐브 다 뺏겼다. 아, 잠깐만. 아, 잠깐, 이거 한번 쓰고요. 그렇지. 분신 쓰고, 자, 이거 위치 확인한 다음에 피 없거든요. 그렇지. 피 없거든요. 비비. 그렇지. 아, 요거거든. 이게 은신치유의 힘이라고 여러분들. 너무 좋고요. 자, 엘프리모 때려가지고 일단 궁 채워놓고, 궁 채워놔야 되는데. 오케이. 궁 채워놓고, 아, 잠깐, 이거 먹을 거야? 잠깐만. 아, 이거 살짝 페이크 넣어주고요. 그렇지. 이거 때려주고, 때려준 척하면, 잠깐, 미안. 미안, 미안. 바로, 오케이. 와, 잠깐만. 나 죽었어? 와, 야, 황천 펀치 맞고 황천 가버렸네. 와, 야, 이거를 녹아버리네. 엘프리모 왜 이렇게 세지? 아, 이게 너무 방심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여러분들. 이게 핫도그 모드가 확실히 큐브가 많더라도 체력 회복을 못하기 때문에 막 무리하면은 순식간에 녹아버려요. 자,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저 잡아주고. 야, 이거 못 잡았어. 아, 잠깐만. 야, 저거 마무리 안 되냐? 저거 아무도 안 잡아? 오케이, 잡아. 이거 가짜네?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못 잡았는데? 잠깐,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나이스. 자, 이거 뭐야? 큐브 뭐야? 큐브 왜 이렇게 많아? 잠깐, 바로 잡아주고. 그렇지. 이거 바로 스타파워 이용해가지고 체력 채워주면은 안 죽죠? 안 죽죠? 바로 잡아주고요. 그렇지. 요거거든. 이게 은신치유 스타파워의 힘이다. 자, 일단은, 자, 아래쪽에 체스터 하나 있는 거 봤고요. 체스터 때려주고. 그렇지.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그렇지. 이거 때려주고. 이거 잡았죠? 잡았죠? 레온 뭔가, 아, 이거 못 잡아. 아이고. 아, 이거 안 되겠다. 가서 잡자. <laughs> 궁 쓰고 그냥 가서 마무리하죠, 여러분들. 이거 체스터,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와, 이분 감이 좋으신데, 부시 체크하는 것 때문에 잡힐 뻔 했고요. 자, 체스터네 또. 오케이. 자, 바로 잡아주고. 이게 그 지금 업데이트 찌라시 돌고 있어가지고, 체스터 버프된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체스터 밸런스 패치 안 됐습니다. 아, 근데 체스터는 확실히 업데이트 해야 돼요, 여러분들. 밸런스 패치 해가지고 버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체스터 처음 나왔을 때는 너무 좋긴 했는데 또 이제 그 뒤로 너프 몇 번 하더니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요거는 좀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체스터는. 오케이, 일단 침투해가지고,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공을 잡아버리는 바람에, 아, 이게 슈팅, 아니, ammo가 없어가지고 그레이를 못 잡았거든요. 살짝 빠져주고요. 자, 공 던져주고, 그렇지. 자, 이거 그레이 체력 없다. 그레이 체력 없으면은 들어가서, 오, 잠깐, 오, 궁 써주고 바로, 그렇지. 궁 써가지고 은신치유 이용해서 풀핀 해가지고 덮치면 되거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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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이거 한번 써주고, 그렇지. 아, 잠깐, 아프다, 아프다.
아이고 아이고, 아, 까비. 바로 합류하러 갑니다. 자, 이거 땡겨오나요? 땡겨 보여주나요? 그랩 보여주나요? 그랩 보여주나요? 아이고. <laughs> 야, 그거를 또 미스터피가 피해버리네. 와, 이 무빙 안 하는 줄 알았는데 그걸, 오, 나이스. 오케이, 바로 써주고요. 자, 그레이 가젯 한번 뺐죠. 오케이, 이런 미스터피 때려주면서, 자, ammo 채워주고, 아, 잠깐만, 아, 잠깐, 나 죽을 것 같은데. 잠깐, 아이고, 까비. 자, 왼쪽으로 패스 들어가면은 RT 살아있는데, 까비. 잠깐, 이러면은, 이거 위험하다. 오른쪽, 오, 오른쪽 위험한데. 오케이, nice. RT 수비 나이스. 야, 우리 민호님이랑 우열이 대가리님, 너무 잘해주고 계시고. 오케이. 자, 오케이, RT 날아다니죠. 이러면은 살짝 빠졌다가, 살짝 빠졌다가, 이거 그냥 몸으로 들어가면 되죠. 오케이. 마지막에 또 그랩까지 끌어주시면서, 야, 이거 랜덤 큐 팀워크 좋았다. 자, 다음 판 달려볼게요. 귀여운 고양이와 함께하는 브롤스타즈. 확실히 29보석 스킨들 중에는 저는 이제 괴수버즈 스킨하고 이 고양이 레온 스킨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귀여운 거는 항상 환영이기 때문에 스킨 좀 귀엽게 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괴상한 거 말고. 자, 이거 한번 쓰고 다시 들어가서 파이퍼 그냥 잡아주면 되죠? 오케이, 잡았고요. 자, 이거 왼쪽 패스, 오른쪽 패스 들어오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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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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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패스, 패스. 아, 잠깐만. <laughs> 패스를 안 하셔가지고 잠깐 이런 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가젯 있나? 아, 가젯이 두 번째 가젯이라 가지고 밀쳐낼 수가 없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줬고요. 자, 이거 한번 써주고, 오케이. 자, 일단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오케이, 이러면은 바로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은신치유 스타파워로 체력 채워가면서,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그냥 들어가면 되죠? <laughs> 이게 바로 은신치유와 신화기와의 사기적인 측면이다. 그냥 체력 회복하면서 밀어버리기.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귀여운 고양이 레온 스킨 보여드렸는데, 확실히 1000블링 29보석짜리니까 이펙트 변화는 없었고요. 귀여운 외형만 가지고 가는 스킨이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막 7000블링 이상 남아도시는 분들은 나중에 10일 정도 뒤에 블링으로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볍게 쓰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불바.